목표물이 4.5km 고도에서부터 1.5km씩 상승할 때마다 독일군의 대공포 명중률은 절반씩 떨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독일은 노르망디 상륙이 일어나기 전부터 서부전선의 대공방어를 위해서만도 100만 명 이상의 병력을 배치했습니다. 대공포와 대공포탄에 사용된 알루미늄만 5만 톤가량으로 추정되는데 이는 4만 대의 전투기를 만들 만한 분량이었습니다. 연합국이 폭격 목표를 결정하는 데는 연료 부족을 알려주는 독일군 전문들의 입수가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전 후반 레이더와 통신시설을 포함한 대공포대들이 독일군이 사용한 전력과 소모한 탄약의 절반 가까이를 소모했다는 분석이 있을 정도입니다. 미군이 최초로 개발한 방탄복은 대공포 파편으로부터 폭격기 승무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은 미군 중폭격기들이 접근하는 높은 고도에서도 작동하는 과급기와 엔진 생산 능력이 부족했고 고급유 공급도 여의치 않았습니다. 높은 고도에서 작전 가능한 전투기가 부족했을 뿐 아니라 고고도까지 도달하는 대공포와 야간 공습을 대비한 서치라이트조차 변변치 않았습니다. 대전 후반에 등장한 미군의 B-29 폭격기는 10km를 넘어가는 높은 순항 고도도 문제였지만 심지어 속도마저도 일본군 전투기들에 크게 뒤처지지 않는 수준이었습니다. 주요 도시들이 태평양에 바로 맞닿은 일본 영토의 구조상 이오지마와 오키나와 등을 상실한 이후에는 그나마 시계에 의존하던 조기경보 시스템도 붕괴됩니다. 통신 장비와 레이더 성능이 부족했던 일본군은 미리 대기하지 않고서는 미군 폭격기를 요격할 기회를 잡기 어려웠습니다. 일본 전투기의 위협을 낮게 평가한 미군은 대전 후반으로 갈수록 폭장량을 늘리기 위해 방어용 기관총까지 제거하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평양 전선의 일본군과 달리 유럽 전선의 독일군은 항복하는 순간까지도 대공방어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 소련군은 6만 대, 영국과 미군을 합쳐 4만 대의 항공기를 손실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독일군의 대표적인 88mm 대공포를 예로 들면 수평 방향으로는 최대 15km 거리까지, 수직 방향으로는 최대 10km 높이까지 발사가 가능했습니다. 10kg 정도 되는 탄두 속에 담긴 폭발성 작약의 양은 1kg 정도였습니다. 악명을 떨쳤던 20mm 기관포탄 미넨게쇼스의 작약량이 16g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60배가 넘는 양입니다. 88mm 대공포탄의 치명적인 폭발 범위는 30m 정도고 180m 범위까지는 소음과 진동, 파편 피해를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격 시에는 어떤 비행기라도 한방에 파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대공포화라고 하면 떠올리는 검은 연기는 발사 후 30초까지 설정 가능했던 시한신관이 장착된 대공포탄들이 폭발한 흔적들이었습니다.
검은 연기가 보인다는 것은 그 구역의 다른 대공포들도 일제 사격 중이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검은색 연기가 아닌 붉은색으로 터지는 섬광을 직접 목격한 폭격기 승무원은 살아 돌아오기 어려웠습니다. 미 8공군의 1944년 상반기 피해 데이터를 기준으로 전체 폭격기 15,000대 중 80%가 대공포에 크고 작은 피해를 입은 채로 복귀했습니다. 대공포에 의한 피해로 복귀하지 못한 경우는 제외한 데이터니 실제 피해율은 더 높았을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후반으로 진행될수록 루프트바페는 누적된 피해와 연료 및 조종사 부족으로 요격 전투기의 출격이 줄었습니다. 대전 후반으로 갈수록 대공포 피해 비율이 증가한 것은 전선이 점차 독일 지역으로 축소되면서 대공포화의 밀도가 상승한 것도 원인일 수 있습니다. 미군이 최초로 개발한 방탄복은 대공포 파편으로부터 폭격기 승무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폭격기 승무원들은 낙하산을 제외한 방한복과 방탄복만으로도 25kg이 넘는 무게를 견뎌야 했습니다. 방탄복이 지상군에까지 보급된 것은 나중의 일입니다. 지난 몇 개 영상에서 미군 폭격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뤘는데 오늘은 독일군의 대공방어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은 명백하게 독일과 소련의 전쟁이었고 미국의 랜드리스나 늦은 참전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논쟁도 있습니다. 동부전선에서 독소전이 한창이던 스탈린은 처칠과 루즈벨트에게 제2전선을 늦게 여는 것에 대한 불만을 지속적으로 표시했습니다. 그러나 1944년 중반까지도 미군은 상륙에 필요한 육군은 물론이고 장거리 전투기나 전투기 조종사 등 전쟁 준비를 충분히 갖추지 못했습니다. 전쟁 준비가 덜 돼 있던 미군은 육군 항공대 폭격기들을 대규모로 희생해가며 독일 폭격을 시작합니다. 노르망디 상륙 작전이 시작되기 전부터 독일은 미국과 영국의 본토 공습을 막기 위해 요격기와 대공포에 상당한 비용을 지출하고 있었습니다. 1943년을 기준으로 전투가 한창이던 동부전선보다 많은 수의 독일 전투기들이 서부전선에 배치됩니다. 미군의 폭격이 아니었다면 독일이 요격기와 대공포에 투입했던 인적 물적 자원들이 접전 중이던 동부전선으로 투입됐을 것은 분명합니다. 전투기와 베어링 공장에 대한 연합국의 폭격이 시작되자 생산 차질을 우려한 독일은 주요 생산 공장들을 분산시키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20여 개의 대형 공장에서 생산되던 전투기들을 200여 개 이상으로 분산시키고 경우에 따라서는 지하화했습니다. 이런 분산 배치로 폭격 피해에 대처할 수는 있었지만 최종 조립을 위해서는 각지에서 생산된 부품들을 철도나 운하를 통해 이동시키는 과정이 추가로 필요했습니다. 철도 등 교통로 역시 연합국의 공격 대상이었으므로 생산 속도에도 차질이 있었지만 속도보다 문제였던 것은 분산된 공장들로 인한 품질 관리였습니다. 1944년 이후 기능 고장으로 인한 비전투 손실이 증가한 데는 자원 부족이나 포로나 외국인 강제 노동자를 활용한 노동자 수준 저하뿐 아니라 연합국의 폭격으로 인한 공장 분산의 영향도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1944년 이후 열악한 상황에서도 독일의 전투기 생산량은 매달 최대치를 경신합니다. 단순히 전투기 생산 결과만 놓고 보자면 독일 전투기 공장들에 대한 폭격은 기대만큼 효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생산 능력을 가졌던 독일은 전투기 생산을 위해 대형 수송기나 폭격기 생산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히틀러는 전쟁 후반까지도 폭격기 생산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히틀러는 세계 최초의 제트 전투기였던 ME-262조차 폭격기로 사용하라는 주장을 고집했습니다. 군수상이던 슈페어는 대공포와 폭격기 생산을 늘리려던 괴링과 히틀러 사이에서 전투기 우선 생산을 최대한 관철시킵니다. 지상군 전차 생산량의 상당 부분 역시 전투기 생산으로 돌려졌습니다. 하지만 독일의 전투기 생산이 유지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 연합국의 폭격 우선순위가 전투기 공장에서 합성석유 제조 공장으로 바뀐 데 있었습니다. 1944년 6월로 정해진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미8 공군에서도 상륙작전을 돕기 위해 서부전선의 철도나 군사시설을 공격해야 한다는 입장과 전략폭격의 진정한 가치는 석유시설 파괴 등에 있다는 입장이 충돌했습니다. 그 와중에 처칠은 영국으로 발사되던 독일군 V2 발사시설을 우선 공격하라는 다소 철없는 명령을 내리기도 합니다. 금방 재건이 가능했던 산발적인 V2 발사시설들은 전략폭격의 우선 목표로 보기 어려웠습니다. 연합국이 폭격 목표를 결정하는 데는 연료 부족을 알려주는 독일군 전문들의 입수가 영향을 미쳤습니다. 프랑스 서부 해안의 잠수함 사령부부터 흑해 동부전선까지 연료 공급 중단을 알리는 독일군의 전문들이 차례로 연합국에 입수됩니다. 전쟁 전 1년에 300-400만 톤의 연료를 수입했지만 이제는 수입이 막힌 이탈리아에도 독일은 부족한 석유 자원을 분배해줘야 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기간 중 독일이 사용한 전체 연료의 절반 정도가 석탄 액화 연료였고 30%는 루마니아의 유전에서 나머지 20%는 유럽 내 점령지역 전체로부터 왔습니다. 독일이 합성 석유 공장을 통해 만들어내던 연료는 연간 최대 300만 톤이었지만 연합국의 폭격으로 점차 생산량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1944년 루마니아가 소련에 점령당한 이후부터는 루마니아 유전의 공급도 끊깁니다. 석탄에서 합성석유를 정제하던 공장들에 대한 폭격 효과를 확인한 연합국 수뇌부들은 합성석유 공장을 폭격하는 데 전념하기로 하고 처칠도 이를 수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독일군의 전투기 부족보다 심각했던 것은 연료와 비행사 부족이었습니다. 일본 본토에 대한 최초 폭격을 주도했던 제임스 둘리틀은 1942년 한 해 동안 소령에서 소장까지 4계급을 진급합니다. 그리고 1944년 중장이 된 둘리틀은 유럽의 제8공군 사령관으로 부임합니다. 일본 해군을 미드웨이로 이끌어낸 것을 그의 공로라고 생각한다면 그럴만도 합니다. 둘리틀은 취임과 동시에 폭격기를 살려서 복귀시키는 것이라고 적혀있던 제8공군의 최우선 과제를 독일 전투기를 파괴하는 것으로 변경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미군 역사상 가장 손실률이 높았던 8공군 폭격기 승무원들의 희생에 대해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군이 계속 작전을 강행시키기 위해서는 국민적인 영웅의 선도가 필요했습니다.
둘리틀에서 르메이로 이어지는 8공군의 지휘관들은 말 그대로 몸소 폭격기 편대의 선도기로 나섰습니다. 전쟁 초반 미 육군 항공대의 폭격기 승무원들은 진주만 공습이 발생하자마자 자원 입대한 병력들이 중심이었습니다. 참전 용사들의 인터뷰를 보면 당시 나이는 18세에서 21세 사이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미 육군이 본격적인 전쟁을 준비하는 사이에 신참이었지만 의지는 강했던 폭격기 승무원들이 독일군 전투기 에이스들과 소모전을 벌이며 시간을 벌어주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희생자의 숫자로만 보자면 미국에게 매우 불리한 교환이었지만 독일군의 에이스들이 하나하나 폭격기의 방어 기총에 죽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1943년 후반 연합국의 장거리 전투기들이 폭격 편대를 호위하기 시작하면서 1대1에 가까웠던 독일군 전투기와 연합국 폭격기 간 교전비도 점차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미군의 장거리 호위 전투기들은 폭격기들을 동행하는 데서 더 나아가 폭격 루트의 비행장들에 대한 단독 공격도 허용됐습니다. 연합국 폭격기들은 독일군 전투기를 불러내기 위한 일종의 미끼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연합국은 점차 독일군 전투기를 지상에서 파괴하는 것, 즉 폭격기로 생산을 방해하는 것보다 전투기로 공중에서 파괴하는 것을 더 손쉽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1944년 중반이 되면 독일군 비행대들은 매월 절반 가까운 항공기와 조종사를 상실하기 시작하면서 비행 경력이 짧은 신참들로 채워졌습니다. 고성능 신형 기체에 점차 전투 경험이 쌓여가던 연합국 전투기 조종사들과의 싸움에서 불리한 처지에 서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독일 도시와 산업시설 책임자들은 연합국의 전략폭격에 대해 히틀러나 괴링 등 최상급 지휘관들에게 직접적으로 불만을 전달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상공으로 연합국의 폭격기 편대가 지나간 이후 도시 담당자는 괴링에게 루프트바페의 전투기들이 폭격기들을 방관했다고 항의했습니다. 이에 대해 괴링은 기체의 교전 흔적이 남지 않고 격추 기록도 없이 착륙하는 전투기 조종사들을 군법회의에 회부한다는 지시를 내리기도 합니다. 이런 즉흥적인 대처 방안들이 남발되면서 결과적으로는 합리적인 자원과 인력 배분을 어렵게 했습니다. 전쟁 수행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독일 군부는 민간의 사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연합국 폭격에 적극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독일은 노르망디 상륙이 일어나기 전부터 서부전선의 대공방어를 위해서만도 100만 명 이상의 병력을 배치했습니다. 이는 나중 연합국의 서유럽 상륙을 방어하기 위한 병력보다도 많은 숫자였습니다. 물론 대공포 부대에 배치된 병력의 상당수는 늙거나 어리거나 여성 등 전투력이 떨어지는 2성급 병력이었고 연합국 포로들도 상당수를 차지했습니다. 물자를 놓고 보면 1943년 1월 기준 독일군 전체 비용, 그러니까 항공기와 유보트를 포함한 전체 무기와 탄약 생산 비용 중에서 30%가량이 대공방어에 소모되고 있었습니다. 독일이 1941년부터 1945년까지 대공포 생산에 사용한 금속은 21만 톤, 대공포탄을 만드는 데 사용한 금속은 100만 톤 이상이었습니다. 이것은 탄약의 무게를 뺀 금속의 무게만 카운트한 것입니다. 독일에게 가장 부족한 전쟁 물자는 연료였지만 그 다음이 전투기를 만들 알루미늄과 특수금속들이었습니다.
대공포와 대공포탄에 사용된 알루미늄만 5만 톤가량으로 추정되는데 이는 4만 대의 전투기를 만들 만한 분량이었습니다. 독일에게 그나마 여유가 있던 자원은 철과 석탄이었습니다. 서류상 생산 가능량에는 여유가 있었지만 전시경제 우선순위에서 철도와 화차가 나중이라서 운반이 여의치는 않았습니다. 독일이 점령한 프랑스, 네덜란드, 노르웨이 등에서는 공업 생산과 민간인 소비를 위해 전쟁 전에 연합국으로부터 수입하던 자원을 추축국인 독일로부터 지원받아야 했습니다. 태업의 영향도 있었겠지만 점령지들에까지 충분한 석탄과 석유가 공급되지 않아서 전쟁 전 생산력의 30% 이하로 감소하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그나마 대공포들은 상대적으로 독일에게 여유가 있었던 자원들을 주로 소모했고 유지하는 데 많은 양의 유류를 필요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포병용 탄약의 소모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2차 세계대전 중 독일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대공포들이 소모한 탄약량 데이터를 보면 연합국 폭격기 한 대를 격추시키기 위해 88mm 포탄은 16,000발, 105mm 포탄은 6,000발, 128mm 포탄은 3,000발을 소모해야 했습니다. 탄약 생산의 상당 부분이 서유럽과 본토의 대공포탄으로 전용되느라 동부전선의 포병탄과 대전차 탄약 공급은 대폭 감소했습니다. 대전 후반 레이더와 통신시설을 포함한 대공포대들이 독일군이 사용한 전력과 소모한 탄약의 절반 가까이를 소모했다는 분석이 있을 정도입니다. 항공기를 격추시키는데 대공포가 효과적이었나 전투기가 효과적이었냐는 논쟁도 있습니다. 연합국의 피해 통계에 의존해서 추정하기도 하지만 어디까지가 대공포로 인한 손상이고 전투기의 기여인지를 나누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한 서구권의 논쟁글에서 중력이 가장 큰 역할을 했다는 리플이 기억에 남습니다. 대공포와 전투기들은 상호 보완적인 측면이 있었습니다. 대공포가 직접 격추하지 않더라도 대공사격으로 폭격기의 대열이 흐트러지면 전투기들이 공격할 빈틈이 만들어졌습니다. 대공포를 회피하기 위해 높은 고도로 올라간 폭격기들로 인해 폭격 정확도가 낮아졌고 대공포에 손상된 기체들은 폭격기 가동률을 낮춰 결과적으로 폭격 효과를 낮추는 데 기여했습니다. 참전 용사들의 인터뷰를 보면 적의 전투기가 더 무서웠다, 적의 대공포가 더 위협적이었다는 답변들이 나오는데 이 역시 일관적이지는 않습니다. 실제 피해 역시 전선과 시기별로 확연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몇 년도에 어느 지역 폭격이었는지를 특정하지 않는다면 인터뷰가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확률상으로는 전투기에 의한 격추율이 높았더라도 대공포에 대한 공포심이 실제 피해에 비해 컸던 것은 다소 심리적인 요인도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맞서 사격할 수 있었던 눈에 보이는 전투기와 달리 대공포의 탄막 안으로 들어가는 폭격기 승무원들은 피할 수 없는 죽음이 확률적으로 다가온다는 공포심을 느꼈습니다. 대부분의 총과 포는 포신 구경보다 살짝 큰 탄이 포신에 꽉 맞물려서 발사됩니다. 고온 고압 상태에서 금속 마찰에 지속적으로 노출되기 때문에 포신들의 수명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추진 장약이나 사용 조건에 따른 차이는 있겠지만 현재 우리나라가 운용 중인 K9 자주포나 K2 전차의 경우에도 1000발에서 2000발마다 포신 교체가 필요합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대공포들은 지금보다 금속 가공 수준은 떨어졌고 사용 조건은 훨씬 가혹했습니다.
1초에 수십 발씩 발사되는 소구경 대공포는 말할 것도 없고 비교적 대구경 대공포였던 88mm의 경우에도 분당 10발에 이르는 발사 속도를 가졌습니다. 매일 연합국의 공습이 이어지던 상황에서 새 포신이라도 하루 만에 포신의 수명이 다할 수 있었던 반면 제때 포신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마모된 대공포들은 정교한 사격보다는 많은 탄을 쏟아부어서 탄막으로 적 항공기를 상대해야 했습니다. 자유낙하 방식으로 폭탄을 떨어뜨리던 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폭격기의 고도가 높아질수록 폭격 성공률은 낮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밀한 렌즈와 자이로스코프를 활용했던 기계식 계산기인 노던 조준기로도 중간에 개입하는 바람과 구름, 온도 등 요소들을 모두 계산할 수는 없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 개발된 무기 중 네 번째로 많은 비용이 들었다는 노던 조준기가 2차 세계대전 중 최대 사기라는 평가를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목표물이 4.5km 고도에서부터 1.5km씩 상승할 때마다 독일군의 대공포 명중률은 절반씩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연합국의 폭격기들은 대부분 6km 이상 최대한 높은 고도에서 폭격을 시도했습니다. 대공사격을 통해 폭격기를 격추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폭격기의 고도를 강제로 높여서 폭격 성공률을 낮추는 것도 지상 목표물을 보호하는 가치가 있었습니다. 지상에서 발사되는 대공포탄은 대략 1초에 300-400m씩 상승했기 때문에 6km 고도까지는 20초, 9km 고도까지는 30초가 걸렸습니다. 독일군 대공포대들은 다가오는 폭격기 편대의 30초 후 위치를 예상해 사격을 해야 했는데 많게는 18문이 단일 사격 통제하에 가상의 한 지점으로 지향 사격을 했습니다. 연합국 폭격기들 역시 대공포의 예측 사격을 피하기 위해 15초에서 25초 단위로 계속 고도와 진로를 변경했습니다. 당시의 폭격 메커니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전까지는 선도기뿐 아니라 모든 폭격기에 각각 항법사와 무전수가 탑승하는 것이 낭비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전수들은 순간순간 바뀌는 폭격대의 진로를 캐치해야 했고 항법사는 나중에 대열에서 이탈할 경우에 대비해서 바뀌는 경로에 맞춰 현재 위치를 기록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폭격기가 가장 취약해지는 순간은 폭격 지점 상공에 도달하기 직전이었습니다. 폭격 지점에 다다른 폭격기의 통제권은 조종사로부터 폭격수에게 넘어갔고 폭탄 투하까지 잠시 동안은 회피 기동이 제한됐습니다. 예측 사격을 해야 했던 대공포들에게도 결정적으로 유리한 위치가 공격 목표물 상공이었습니다. 높은 고도에서 이뤄지는 전투기의 요격은 대중에게 보이지 않았으며 따라서 독일군 지도부는 지상의 대공포대가 민간인 사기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건설된 것이 지금도 일부가 철거되지 않고 기념관 용도로 남아있는 대도시 베를린, 함부르크, 비엔나의 flak tower들입니다. 50m 정도 높이의 flak tower들에는 수십 문의 대공포가 설치돼서 대도시를 공격하는 폭격기들을 노렸습니다. 10km 고도를 커버하는 대공포들에게 50m의 높이는 명중률을 높이기 위한 용도라기보다는 발사된 유탄들이 도시에 떨어져서 피해를 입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발사각 확보의 목적이 컸습니다. Flak tower의 윗부분은 3.5m, 옆부분은 2.5m 두께의 철근 콘크리트로 설치됐기 때문에 어떤 공중폭격으로도 파괴할 수 없었습니다.
평소에는 방공지휘소이자 군인들이 거주하는 barrack 역할을 했고, 폭격 시에는 타워 한 개당 최대 10,000명의 시민이 대피할 수 있는 대피소와 병원 역할을 했습니다.